이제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긴 한데요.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볼게요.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그게 원이 아니라 지금 부채꼴이잖아. 그치? 자, 이게 지금 야구장이었고요. 여기에는 지금 길이는 122m인가 봐요. 자, 응원하는 팀에서의 야구장 모양이 부채꼴인데 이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구할 수 있겠지. 중심각의 크기와 반지름의 길이, 원주율을 알면 구할 수 있어 라고 했습니다. 질문을 했죠. 근데 여기 각이 지금 몇 도야? 90도래. 요게는 즉 우리가 부채꼴에서 이 전체 원이라고 했을 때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고 이 각의 크기는 90도가 되겠죠. 그럼 이 면적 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 이 넓이 어떻게 구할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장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였고요. 생각해야 될 것은 야구장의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를 좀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부채꼴의 즉 반지름의 길이, 그 다음에 중심각의 크기 어떻게 연결하면 될까요? 자, 먼저 볼게요. 자, 얘를 외우면 헷갈려. 절대로 제발 좀. 왜냐하면 실상 너희들이 이렇게 측정하는 파트가 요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입체도형을 가시면요. 겉넓이라는 것도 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피라는 것도 구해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또 측정이 좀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이걸 다 외우라는 게 아니라 조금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서 공식을 자연스럽게 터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야. 여러분들의 비례식만 머릿속에 잘 잡혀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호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X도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 넓이를 S라고 해보도록 하자. 자, 그럼 부채꼴의 길이는, 즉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며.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우리가 이 전체 원의 둘레 있잖아. 원의 둘레. 이 전체 원의 둘레 중에서 요 L이 차지하는 부분은 얼만큼이에요? 원의 둘레의 전체 각은 우리가 중심각은 360도라고 볼 수 있죠. 그죠? 360도 중에서 우리 여기 이 360도에서 전체 원주를 체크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 노란색에 체크된 이 호의 길이를 통해서 이 중심각의 크기, 차지하는 요 각의 크기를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거 비례식 연결할까요? 볼게요. 전체 요, 즉 이 원과 그 다음 부채꼴의 호의 길이, 즉 원주와 호의 길이의 비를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앞부분에는 여기 해당하는 부분의 중심각, 그 다음에 2파이 r이라는 것은 전체 원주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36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 L이라는 이 호의 길이를 구할 건데 이 호의 길이라는 것은 물론 요식까지 다 안 가셔도 돼요. 그냥 전체 원에서 원은 360분의 자, 요 x만큼 해당하는 요 길이를 찾아주세요. 요 식을 연결한 거죠. 그래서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입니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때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또 정비례한데 이번에는 호의 길이가 아닌 넓이를 구해보자. 얘도 마찬가지죠. 아까는 호의 길이를 여기다 썼지만 이제는 넓이를 여기다 쓰시면 되죠. 파이 r 제곱. 그죠? 그 다음에 360분의 x 얼만큼에 해당하는지, 요 면적이 얼만큼 해당하는지를 체크하고자 한다. 그랬으니 요 위에다 써줘야 될 것은 90이 되는 거고 반지름의 길이는 122가 되는 거고 파이 r 제곱이니까 제곱을 시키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실상 3.14를 잘 안 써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여기 지금 계속해서 등장했죠. 파이라는 게 등장했죠. 이 파이를 쓸 겁니다. 원주율. 그죠? 그래서 이 원주와 이 지름 사이의 관계 비를 나타낸 것이 원래는 3.14, 1592, 땡땡땡땡 뭐 끝없이 규칙도 없이 쫙 흘러나가는 거기 때문에 얘를 쓰는 게 의미가 없어요, 얘들아. 아셨죠? 그래서 의미가 없는 수를 우리가 계속 펼쳐나가는 수를 계산할 수는 없잖아. 그냥 기호로 표현하자. 파이라고 기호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된 뭐 어떤 과정이 어떻게 됩니까? 라는 것은 뭐 그리스어로 뭐 페리페레스라는 이 원의 둘레를 뜻하는 뜻을 써서 앞에 파이라고 따서 쓰기 했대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쨌거나 끝없이 펼쳐지는 요수, 이 원주율을 우리는 파이라고 이제 압축시켜서 계산 안 하셔도 돼요. 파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딱 두 가지 했거든요. 정리할게요. 선생님 말 되게 많이 했죠? 근데 결론은 두 개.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 자, 잊지 않으시도록 연결하시면 돼요. 이거 앞부분 뭐야 이거? 이거 L은 호의 길이입니다. 이 호의 길이는 얘들아 2파이 R 무슨 말인지 알죠? 지름 곱하기 3.14를 이제 어떻게 2 곱하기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하거든요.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R, 지름 곱하기 3.14 2파이 R. 그죠? 이거는 원의 둘레. 원 전체 중에 얘는 360 중에 얼만큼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니까 이걸 묻는 거니까 360분의 X를 체크한 거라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그러면 중요한 거죠. 그죠? 해당하는 중심각의 크기의 호의 길이 원한 거고요. 얘는 넓이랑 연결시킨 거니까 원의 넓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파이 r 제곱이라고 이제 간단히 표현하겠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여기에다가 이게 원의 넓이였으니까 전체 넓이 중에 360분의 x에 해당하는 그 넓이만 찾아주세요. 그 말이야. 이게 부채꼴의 넓이식입니다. 둘 다 되게 쉽죠? 360분의 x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얘는 원주를 체크한 거고 이건 원의 넓이를 체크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는 원주율 파이를, 즉 원의 지름의 길이에 대한 원의 둘레의 길이의 비를 표현한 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한다라는 거 하나만 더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갈게요. 그럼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는 알지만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때, 선생님 이럴 때 부채꼴의 넓이 구할 수 있습니까? 네, 이것도 있어요. 자, 볼게요. 먼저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고요. 중심각의 크기를 X라고 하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우리 일반적으로 여기다 다시 쓸게요. L이라는 것은 이제 외웠죠. 2파이 R, 이게 뭐야? 지름 곱하기 3.14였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360분에 해당하는 이 각의 크기 요거를 체크했었어요. 맞죠? 근데 얘들아 잘 봐봐. 우리 이때 360분의 x라는 것은 2파이 r분의 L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구나. 왜? 이게 전체 뭐가 된다는 거야? 원주. 그 다음에 얘는 호의 길이. 얘네들의 비들이 일정하다라는 걸 쓸 수 있죠. 그래서 우리 부채꼴의 넓이를 쓰실 때요. 아, 요거랑 비가 똑같이 만들어진다라고 쓸 수 있으니까 우리 넓이랑 연결을 시켜보자. 넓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파이 r 제곱이라고 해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대신에 파이 r 제곱이라고 이제 간단히 쓸 거예요. 얘 곱하기 원래는 이제 360분의 몇을 했어요? x도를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얘 대신해서 우리가 요걸로 쓸 수 있겠네. 2파이 r분의 l이라고 쓸 수 있으며, 그렇게 해서 우리 다시 한번 식을 볼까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2파이 r분의 l이라고 썼더니 약분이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약분이 되어버렸던 거야. 그랬더니 얘를 간단히 2분의 1 rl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구나. 자, 무슨 말이냐면 2분의 1 rl이라는 것을 곱했더니 이 넓이가 나왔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알아야지만 넓이를 구할 수 있었죠. 그죠? 근데 간혹 이제 부채꼴의 중심각이 안 주어지고 여기는 호의 길이만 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만 주는 거야. 그럴 땐 얘를 어떻게 구할까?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를 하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겠구나. 요거 이해하시면 돼요. 2분의 1 RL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얘들의 비가 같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연결을 하시면 되겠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그 360분의 x 대신에 우리는 2파이 r분의 l을 썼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